알리에서 찾은 캐리어 꿀템 TOP3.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Mixi 특허 디자인 알루미늄 프레임 여행 가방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가방은 24인치와 중공바퀴의 새로운 디자인으로 나왔답니다. 미국 SJ 터벌 브랜드와 협력하여 만들어진 이 가방은 매우 조용하고 매끄러운 중공 휠을 자랑해요. 또한 카폭 디자인 어워드를 수상한 Mixi 특허 디자인으로 제작되어 안정적이고 안전한 TSA 세관 잠금 장치도 갖추고 있어요. 3년 보증과 15일 이유 없는 반환 정책으로도 소비자들에게 신뢰를 준답니다. 이 가방은 가볍고 공간 활용이 탁월하며 전면 개방으로 편리함을 더했어요. 노트북 고액도 마련되어 있어 실용적이에요. Mixi 여행 가방, 여행을 더욱 편안하게 즐기고 싶다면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Mixi의 전면 노트북 포켓 여행 가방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노트북 compartment를 사용해 전자제품에 빠르게 액세스할 수 있어요. 내구성 있는 독일 바이엘 PC 소재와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수화물을 안전하게 보호해줘요. 높은 품질의 YKK 지퍼와 소음이 적은 스피너, 휠, 그리고 TSA 잠금 장치까지 갖추고 있어요. 전체 치수는 13.78x 9.45x 19.29인치이고 무게는 9.26파운드로 비즈니스 짧은 여행에 딱 맞는 사이즈예요. 이 가방은 여행을 더 편리하고 안전하게 만들어주는 아이템이에요. 만약 여행을 많이 다니시는 분이라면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MARKROYAL-Unsiex 주말용 대용량 패션 여행 가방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가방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요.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좋고 가벼워서 휴대하기 편해요. 가로 48cm, 세로 32cm의 적당한 사이즈로 여행이나 레저 활동에 딱이에요. 이 가방을 사용한 솔직한 리뷰를 보면 일부 고객들은 조금 얇고 작다는 평을 내리기도 했어요. 하지만 가볍고 넓어서 수건이나 수영복을 넣기에 편리하다는 의견도 있었어요. 또한 품질이 좋고 가격 대비 가치가 있다는 의견도 많았어요. 좋은 점과 아쉬운 점이 함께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편리하고 실용적인 MARKROYAL 가방은 여행이나 레저 활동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행 가방을 찾고 있다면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